이른 아침 산에 왔습니다. 정말 오래간만에 나온 산행이고요. 아, 요거 박, 박새인데 산마늘하고 비슷하다고 따 드시는 분이 있는데 절대 채취하지 마십시오. 독초입니다. 독초. 박새죠, 박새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봄나물의 으뜸 두릅, 참두릅이죠. 참두릅 좀 따려고 왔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자연산 산두릅입니다. 저 위에도 있고요. 저 위에도 있고 저쪽도 있고. 제가 좋아하는 은나무, 즉 엄나무라고 얘기하죠. 개두릅 다 같은 말입니다. 엄나무 새순이죠. 일단 오늘은 다른 것보다는 두릅 위주로 딸까 합니다. 엄나무도 똑같습니다. 두릅이랑 같이 위에 순을 잡고 이렇게 따집니다. 이렇게 잘 떨어지죠. 요 위에 것도 아야, 아파. 이렇게 따시면 됩니다. 보이시죠? 엄나무 순입니다. 그러면 두릅도 참두릅도 똑같이 따시면 됩니다. 또 이렇게 가시 더글더글합니다. 조심하시고 따세요. 아, 자연산 두릅 따시는 분들, 아, 정말 고생 많으시네요. 힘듭니다. 밭두릅하고 비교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 가장 큰 차이는 향이 다릅니다. 와, 역시 딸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힘듭니다. 비싸게 싸 드셔도 그만큼 값어치는 한다고 생각합니다.
그해 시작을 알리는 최고의 보약 나물이죠. 참두릅. 사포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저는 개두릅, 음나무, 엄나무 순이죠. 자, 여기는 해발 한 팔백 정도 됩니다. 팔백 정도 되는데 저보다 부지런하신 분이 벌써 제 앞을 훑고 갔네요. 그냥 저는 저희 식구 먹을 것만 이삭죽기 하고 내려갈까 합니다. 힘들어서 가야겠습니다. 아, 저질 체력이 되었어요. 겨울 동안은 땅도 안 파지고 겨울에 저희가 채취할 수 있는 것은 버섯류가 거의 대부분입니다. 일단 약성이 좋은 뿌리식물 같은 경우는 얼어가지고 땅이 안 파지니 어쩔 수 없지만 안 저질 체력이 됐어요. 한 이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했는데 산행을 힘들어 죽겠네요. 변명을 하면 두릅은 땡빛에 있다. 덤프를 헤치고 땡빛을 돌아다녀야 되니 힘들 거야 라고 저한테 위로를 해보네요. 좋은 산삼을 구해달라는 분이 계셔서 이제 심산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아, 이제 체력을 조금씩 조금씩 키워놔야겠습니다. 이건 산죽이죠, 산죽. 산죽인데 말려서 차 끓여 드시면 별 맛은 없는데 이게 소변 잘 나온다 하네요. 등산 가실 때 산죽 있으면 독성은 없으니까 잘라서 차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. 괜찮을 겁니다. 풀고비도 보이죠? 고비입니다, 고비. 털고비가 아니라 풀고비. 얘도 맛 괜찮습니다. 고사리에 비하면 왕이죠, 왕. 고비입니다, 고비. 풀고비. 좀 큰 것들만 조금만 잘라가야죠. 어, 저기 털고비도 있네요, 털고비도.
이런 거는 고비 아닙니다. 관중입니다. 관중. 그래도 이만큼 땄네요. 많이는 못 땄고요. 또 제가 조금 늦었습니다. 어떤 분이 제 앞에 지나갔네요. 그래도 저희 식구 한 끼는 충분합니다. 최상품입니다. 최상품. 자연산 두릅입니다. 이건, 이거는 엄나무 또는 음나무, 개두릅이라고 부릅니다. 근데 여기서 잠깐 쉬려고 왔는데 뭔가 보입니다. 이게 뭘까요? 얘가 뭘까요? 영지버섯입니다. 영지버섯. 이쪽 하얀 건 도장버섯, 필요 없는 버섯이고요. 이거는 영지버섯입니다. 또 영지버섯 큼지막한 걸 하나 획득하네요. 아, 영지버섯이죠. 두 개 땄습니다. 얘는 또 있나? 영지버섯은 다 아시죠? 어디에 좋은지 워낙 선전도 많고, 영비천, 뭐 영지버섯의 효능, 영지버섯 채취했네요.